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미친 할아버지 에스본, 그 다음에 여기 여관주인 델핀, 그리고 제 연인 세라나 함께 이렇게 셋과 함께 이 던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must be that beautiful Skyrim weapon I always heard about.
이 던전 안에는 바로 알두인의 벽으로 향할 수 있는 스카이 헤븐이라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찾아보도록 하죠. 자, 앞으로 가봅시다. Go go. 자, 포스원들이 있네요. 자, 포스원들은 이렇게 통구이로 만들어주면 될 거예요. 자, 그런 조금 마법은 나에게 통하지 않아. 찔레 심장. 자, fireball에 그냥 한 번에 녹아버리는 찔레 심장이고, 자, 이쪽으로 왔는데, 자, 오, 거대한 유적지 같은 곳이 나타나네요. 자, 이곳의 퍼즐은 아마 저기 저 늙은이가 따라와가지고 저 할아버지가 따라와서 여기가 뭐냐고 설명을 해주는데, 지금 보시면 약간 하트 모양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하트라고 해야 되나? 저 모양이 dragon bone인데 다 dragon bone으로 바꿉니다. 문양을.
I was always taught to avoid these types of ruins.
자, 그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리가 내려오게 됩니다.
I see why now.
자, 보이시죠? 이 문양으로 다 바꾸면 돼요. 자, 이렇게 갈게요. 그 다음에 그냥 지나가면 되나? 아, 그냥 지나가면 되겠네요. 자, 이쪽으로 쭉쭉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세 줄을 잡아당기면 fireball이 나오는데 <laughs> 세라나 미안해. 자, 이곳을 적당히 알아서 밟아야 되는데 그냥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가는 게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시기 편하고 저도 게임하기 편한 스카이 헤븐을 발견했습니다. 스카이 헤븐 템플. 저기 사람 얼굴 같은 석상이 하나 있네요. 와, 멋있게 생겼다. 자, 말을 한번 걸을 수 있나? 오, 약간 그 간달프처럼 생기기도 했고. 여기다 뭘 해야 될까요? 우리 늙은이들이 와야 되나? 친구들이? 뭘 해야 되냐고? 푸스! 용언을 사용해야 되나? 용언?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요? 자, 거침없는 힘 오랜만에 써볼까요? 푸스! 아니야, 이거 아니야. 기다려야 될 것 같네, 보니까. 자, 블레이드단의 할아버지. 고대 그 블레이드단의 서기관이었던 할아버지. 놀랍지 않아. 우리가 스카이 헤븐 템플 입구에 서 있다고.
자, 여기서 뭘 하는 거죠? 작동, 피해 봉인. 아, 내 피! 내 피를 여기다 짜내면은 이렇게 작동을 하는가 봐요. 오, 눈부셔. 완료. 스카이 헤븐 사원으로 들어가기. 알두인 벽에 관한 비밀을 알아내기. 아, 이렇게. 자, 거대한 얼굴 모양의 석상이 뒤로 젖혀지고 그것이 문으로 변했습니다. 자, 이곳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자, 한번 지체 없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두려운 게 없으니까요. 자, 와, 멋있다. 여기 멋있네요. 이곳은 계단이 엄청나게 많네. 자, 여기 화살표가 하나 있네. 아, 내려가야 되는 건가? 자, 여기다 뭘 하는 것 같은데 우리 할아버지의 도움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보니까. 자, 할아버지께서 이 안쪽으로 오셔야지 뭐가 될 것 같네요. 할아버지 이쪽입니다. 아, 조금만 더 힘내세요. 무릎 아프시죠? 제가 주물러 드릴게요. 할아버지 연세도 지긋하신데, 자, 남은 여생 편안하게 보내십시오. 자, 여기로 불을 들고, 횃불을 들고 어딘가로 가고 있네요. 불을 여기 질러. 불이 들어왔어요. 자, 할아버지 양쪽으로 불을 붙였어. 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열려라 참게 하면 문이 열리나요? 그럼 알두인의 벽이, 이게 알두인의 벽인가? 이게? 분명 할아버지가 뭐라 뭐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모드가, 눈빛 좀 봐. 완전 초롱초롱해, 할아버지.
You're sure?
된다, 이제. 막 그냥 말 걸다 보면 되네.
You ever heard of such a thing? A shout that can knock a dragon out of the sky?
그런 걸 들어본 적이 있어? 하늘에 있는 드래곤을 떨어뜨릴 수 있는 함성. 아, 맞아. 이거 되게 유용한 함성이죠, 그쵸? 이거 얻으면은 드래곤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아. 아, 회색의 현자들은 아마도 알겠지.
Probably right.
당신이 맞을 거야.
I was hoping to avoid having to involve them in this.
그들이 여기에 끌어들이고 싶지 않지만 달리 방법이 없어.
But it seems we have no choice.
회색의 현자들에게 불만이 있어.
If they had their way, you do nothing but sit up on their mountain and talk to the sky.
그들은 자신의 방식대로 한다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그들과 산에 눌러앉아 하늘에 대고 이야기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겠지.
The Greybeards are so afraid of power that they won't use it.
회색 현자들은 자신의 힘을 두려워한 나머지 절대로 사용하지 않아.
Think about it.
생각해봐.
Have they tried to stop the Civil or done anything about Alduin?
그들이 내전을 멈추려고 했나 아니면 알두인에 대해서 대항하기라도 했는지.
No. And they're afraid of you.
그들은 자네를 두려워하지. 자네의 그 힘을.
Trust me, there's no need to be afraid.
날 믿으라고. 걱정할 필요 없어.
Think of Tiber Septim.
타이버 셉팀을 생각해봐.
Do you think he could found the Empire if he'd listened to the Greybeards?
그가 회색의 현자들의 말을 들었다면 제국을 세울 수 있었을 것 같아?
오케이. 걱정 마시오. 내 자신의 힘이 두렵지는 않소.
Good.
좋아.
The Greybeards will teach you a lot, but don't let them turn you away from your destiny.
회색의 현자들이 많은 가르침을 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너무 운명을 맡겨버리지는 말기를.
You're a Dragonborn, and you're the only one who can stop Alduin.
당신은 드래곤본입니다. 알두인을 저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도록 하세요.
Don't forget.
안기어가 이 함성에 대해 뭘 알고 있는지 확인해봐야겠군.
Right.
그렇죠.
Good thing they've already let you in their Not like Esbern or me.
그들이 당신을 벌써 받아들여서 다행이에요. 나나 에스번이 갔으면 택도 없었겠죠.
We'll look around Skyhaven Temple and see what else the old Blades might have left for us.
스카이헤븐 템플을 살피고 예전 블레이스들이 남겨놓은 게 더 있나 살펴볼게요.
It's a better hideout than our
제 기다 이생으로 쓸만한 은신처인데요.
Talos guard.
탈로스가 당신을 보호하길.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 부분에서 뭔가 스토리가 있는데 제가 그 스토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 깜짝이야. <laughs> 스토리 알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할아버지가 말하는 모든 내용이 다 뻥나가지고 안 들려. 뭐라는지 안 나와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그 회색의 현자들을 다시 한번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